안녕하세요. 사진가 혜명입니다. 오늘은 레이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프로젝트를 생성하겠습니다. 프로젝트가 없는 분은 프로젝트를 생성하여 주시고 프로젝트 패널에서 동영상 네 개를 import 하겠습니다. 저는 미리 준비한 꽃, 나무, 바다, 파도라는 네 개의 동영상을 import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같이 네 개의 동영상이 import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composition을 하나 새로 생성하겠습니다. 기존 새로 comp 안으로 하나 생성하고 꽃이라는 footage를 타임라인에 갖다 놓으면 composition에 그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영상을 약간 옆으로 움직이면 영상 주변에 테두리 선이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거를 bounding box라고 하는데 레이어의 가로 세로 크기를 가늠할 수 있도록 레이어를 사각형으로 둘러싼 가상의 외곽선입니다. Bound box는 레이어가 화면에 벗어나도 표시되어 레이어가 어디 있는지 쉽게 알 수 있도록 합니다. 제가 화면에 벗어나게 지금 했을 때 외곽선이 보이는 걸 확인했습니다. 이게 바로 bound box입니다. 그 다음으로 지금 이렇게 제가 이제 박스를 치는 것이 여덟 개가 있는데 이거는 앵커 포인트입니다. 레이어의 크기, 위치, 회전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있는 거는 핸들로 컴프 패널의 레이어 직접 크기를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조절점입니다. Transform 속성은 레이어의 위치, 크기 배율, 회전, 불투명도 등을 조절하고 애니메이션을 줄 수 있는 반영 속성입니다. 타임라인 패널에서 레이어 라벨 앞에 꺾은 선 이거를 클릭하면 transform 속성이 표시되고 클릭하면서 transform이 속성된, 속성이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transform 앞에 있는 꺾은 선을 역시 이거로서 클릭하면 transform의 하위 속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하위 속성으로는 anchor point, 포지션, 스케일, 로테이션, opacity가 있습니다. Transform 속성의 단축키로는 anchor point는 A, 포지션은 P, 스케일은 S, 로테이션은 R, opacity는 T입니다. 이거를 직접 보면은 A는 anchor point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고, P를 누르면 포지션이 나오고 S를 누르면 스케일이 나옵니다. 근데 여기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A를 누르면 anchor point가 나오고 P를 누르면 포지션이 나옵니다. 여기서 T를 누르면 다 없어지고 opacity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레이어 크기 변경은 하기 프로젝트 패널에서 나무, 바다, 파도라는 영상 footage를 timeline에 옮겨놓고 전부 선택 후 S를 누르면 스케일만 나옵니다. 이 중에 선택이 다 돼 있기 때문에 하나만 바꾸면 다 바뀝니다. 전부 오십 퍼센트로 제가 변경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스케일이 전부 오십 퍼센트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영상들을 보기 위해 첫 영상은 첫 번째 놓고, 두 번째 나무를 밑에다 놓고, 바다는 상단에 놓고, 파도는 오른쪽 하단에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영상을 보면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것으로 레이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